안녕하세요, 먼지명입니다. 저번 토익 열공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영어 노베이스 상태로 토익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드디어 2월 28일자에 800점이 넘게 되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자 합니다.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은데 일단은 학습법 추천과 멘탈 관리 등의 이야기는 다음 영상을 기약하기로 하고 오늘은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수능을 치르지도 않았고 영어 공부는 따로 해본 적이 없어서 중학교 때 문법을 조금 했었던 게 다였어요. 그래서 토익 공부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하는지 갈피를 못 잡고 조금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공유해드려서 좀 저와 같은 상황이셨던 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철저히 노베이스 기준으로 말씀드린다는 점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토익 공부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전치사가 정말 정말 중요하고 정말 정말 외워야 될 것도 많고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in comparison with라는 단어는 전치사, 명사, 전치사의 형태로 뭐뭐와 비교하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만약 이런 식으로 빈칸이 출제가 된다면 1초 문제처럼 바로바로 정답을 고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최대한 이런 짝꿍 형태를 많이 외워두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물론 전치사, 접속사, 접속부사 이런 것도 따로 외워주시는 거는 기본이 될 거예요. 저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세 가지의 품사와 뜻을 외워줬습니다. 제가 다시 토익 공부를 하는 입장이 된다면 전치사구, 이어 동사 이런 형태를 좀 최대한 많이 암기를 하려고 노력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단어를 외울 때는 한 가지 뜻으로만 외우면 안 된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once 하면은 뜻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once는 부사의 의미로 한 번이라는 의미도 있고 접속사의 의미로는 일단 뭐뭐 하면 뭐뭐 하자마자 이런 뜻이 있고요. 한때 명사였던 이런 식으로 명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한 단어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저는 그 한 가지 뜻만 외우고 그 단어를 마스터했다는 생각을 했어서 나중에 그 단어에 다른 뜻이 나오면 또 추가해서 외우고 또 추가해서 외우고 그런 식으로 암기를 해서 약간 비효율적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예를 더 들면 어드레스라는 단어는 보내다, 언급하다, 처리하다, 연설하다 라는 동사의 뜻과 주소라는 명사의 뜻이 있잖아요. 솔직히 비슷해 보이지만 다 다른 의미라고, 다 다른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뜻을 알아두지 못하면 그만큼 해석 부분에서 한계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단어를 외울 때는 다양한 뜻이 있다면 전부 외우고 또 그 단어의 뉘앙스까지 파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였어요. 사람에게 쓰이는 단어인지 사물에게 쓰이는 단어인지 또 추상적인 개념으로 쓸 수 있는 단어인지 아니면 숫자랑 어울려서 쓰는 단어인지 네, 이렇게 생각도 해보고 또 예문도 한 번씩 읽어보고 그런 식으로 해서 그 단어를 외울 때 완전히 제 것으로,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치사 짝꿍 형태라든지 단어의 뉘앙스를 좀 빨리 파악하게 해줄 수 있는 게 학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 두 번째랑 연결이 되는데요. 저는 RC 하면서 느꼈던 게 처음부터 토익 학원을 다녀서 미친 토익, 파워 토익 이런 학원을 다녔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시작을 할 수 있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2월 28일 시험에 제가 이미 840점이 넘었지만 800점이 넘을 거라고 예상을 못했어가지고 파워 토익을 끊고 성적이 나오는 날 전까지 이제 그 수업을 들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선생님 말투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다고 생각했지만 자료가 굉장히 양질의 자료가 많고 또 문법집, 족보집 같은 경우는 그것만 완벽히 이해하고 암기한다면 파트 5를 다 맞을 수 있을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문법을 따로 정리하기도 하고 또 기출 풀면서 나왔던 모르는 단어들, 이어 동사 등등등을 열심히 모아서 정리를 해놨었는데 그게 그 족보집 하나에 다 담겨 있더라고요. 그래서 효율적인 측면에서 되게 좋다라고 생각했어요. 사실 학원에 대해서도 할 말이 되게 많은데 이렇게 유명한 수업이 있고 유명하지 않은 강의들이 있잖아요. 저는 사실 2월에 다녔던 수업은 이렇게 인기가 많지 않은 강의였어요. 두 명이서 수업을 듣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런 강의랑 인기 터지는 강의는 확실히 차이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얘기까지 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다음에 하거나 이제 댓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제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학원에서는 어울리는 단어 찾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하게 되는데 그게 파트 5의 어휘 문제를 풀 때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노베이스이신 분들은 처음에 이제 학원의 도움을 받는 것에 거부감을 느끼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빠르게 베이스를 쌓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ETS가 토익의 출제 기관인 만큼 무조건 ETS 교재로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그걸 잘 몰랐어가지고 해커스 교재만 잔뜩 사가지고 시작을 했었는데 문제도 너무 어렵고 성우도 다르다 보니까 기출을 푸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아요. ETS 교재보다 해커스가 난이도가 아무래도 좀 더 있기 때문에 노베이스이신 분들이 처음부터 해커스를 풀기에는 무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ETS가 기출문제를 독점으로 제공하기도 하고 LC 같은 경우는 성우가 같기 때문에 ETS 교재로 먼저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해커스 LC 인강을 결제해서 들었었는데요. 다 듣고 기출을 풀다 보면 드는 생각이 아, 이거 내가 혼자 할 수 있었겠는데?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냥 인강 듣지 말고 혼자 이렇게 독학으로 하는 게 효율적인 것 같아요, LC는. 그렇다고 바로 기출을 풀면 안 되고 그 기본서를 한 권 사서 유형별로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기출문제 풀면서 양치기를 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인강을 듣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단어를 외울 때 디테일하게 외우자, 전치사를 많이 외우자. 두 번째, 학원의 도움을 받는 것에 거부감을 갖지는 말자. 세 번째, ETS 교재로 시작하자. 네 번째, LC는 독학으로도 충분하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영어의 베이스가 없던 상태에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깨달은 점들을 공유를 해드렸는데 사실 이게 정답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하다 보니 느낀 건데 각자 맞는 공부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데 시행착오를 아예 겪지 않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제가 먼저 경험을 해본 만큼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했는지 학습법 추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